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0장입니다. 이사야 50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이사야 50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다양한 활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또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메마른 땅에 비와 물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모든 활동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가르치는 계시의 방법이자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자주 반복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도 명령의 말씀을 하시기보다 사람과 나누는 대화를 즐겨 하십니다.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믿어달라고 설득하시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사람들의 억지를 받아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람들의 오해를 풀기 위해 변론하기도 하십니다. 내가 언제 그랬느냐? 너희는 왜 내 말과 달리 죄 가운데 거하느냐? 계속해서 설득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말씀으로 활동하시는 모습은 신약 시대에 넘어와서도 동일하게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고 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스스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말하게 하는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오늘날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는 그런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성령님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속에 새겨서 말씀을 떠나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지 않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살도록 계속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방법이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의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능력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학자와 같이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멘. 읽은 말씀에서 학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에 있는지 어떤 것인지 귀를 세워서 듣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렇게 말하는 학자는 곤고한 자를 돕는 말을 합니다. 요즘 현대인의 말로 하자면 지식인의 역할을 충실히 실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식인의 역할, 지식인의 책임이라는 것은 권력자의 잘못, 사람들의 어떤 부당함을 진실의 편에 서서 고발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앞에 서서 사람들에게 잘못된 것, 그 죄악된 것을 낱낱이 드러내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상의 주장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를 말할 때 죄악된 세상에서 사람들을 돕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고 억울한 자들을 돕게 되면 다른 쪽으로부터 오는 강력한 반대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억울하게 만든 사람들이겠죠. 대부분 세상에서 힘 꽤나 쓰는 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학자의 말을 하는 우리의 입을 닫게 만들고 하나님의 진리에 서서 진리를 선포하는 우리를 수치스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학자들의 말을 한 사람들에게 때리고 모욕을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자들에게 수치를 주고 모욕을 줄 수 있는 것이죠. 진리를 숨기는 자들에게 있어서 진리를 선포하는 사람은 바늘과 같고 송곳과 같이 찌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진리를 말하지 못하도록 강력하게 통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수치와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입을 닫거나 거짓을 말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의 옳고 그름, 우리가 살아가는 모양의 그 판단하심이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진리를 말씀하셨을 때 세상으로부터 강력한 반대를 받으셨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틀렸다고 했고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죄로 인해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셨죠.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옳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까지 사람들을 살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복음과 진리가 담겨 있는 말입니다. 말을 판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는 세상이 기뻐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리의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진리의 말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사람들을 돕고 사람들의 생명마저도 살려내는 것입니다. 말은 겉으로 보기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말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안 들으면 그만이고 그냥 멀리 떠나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신기하게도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폭력과 힘으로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어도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는 경우는 굉장히 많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말씀으로 사역하시니 우리도 우리의 말에 진리를 담아야 할 것입니다. 학자들이 하나님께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들어야 하고 또 그 들은 말씀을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듯이 우리도 들은 말씀과 진리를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어려운 사람을 돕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옳다고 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진리와 복음을 반대할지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말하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통해 일해 주시며 우리의 삶을 옳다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